나만 없어. 대박 깔끔 보풀 제거기 추천 top3. 메이드조이 세탁소용 보풀 제거기 MX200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USB 충전식으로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업소용으로 설계된 만큼 강력한 육중날이 장착되어 있어서 보풀 제거가 정말 쉽답니다. 구성품도 5종으로 알차게 준비되어 있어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요. 특히 의류의 퀄리티를 높여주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깔끔한 스타일을 유지하고 싶다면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알리사 보풀 제거기 휴대용 세탁소용 충전식 만능 육중날 세탁소 픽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2024년에 출시된 최신 아이템으로 가정용으로 딱 맞는 디자인이에요. 특히 육중날로 더욱 효율적으로 보풀을 제거할 수 있어서 옷감 손상이 걱정 없답니다. 또한 이중잠금 장치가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이에요. 예쁜 옷을 오래 입고 싶다면 이 보풀 제거기는 필수템이 아닐까 싶어요. 깔끔한 스타일링을 위해 꼭 필요한 아이템 강력 추천합니다. 필립스 보풀 제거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건전지식으로 작동하고 3중날을 사용해서 정말 효과적으로 보풀을 제거해준답니다. 가정용으로 딱 맞는 사이즈로 집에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출시된 지 오래되었지만 여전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이에요. 다양한 옷감에 사용 가능해서 실용성도 good, 보풀 걱정 없이 깔끔한 스타일링을 도와줄 이 아이템 꼭 한번 써보세요.